아! 학번이라니! 얘들아 안녕. 나다. 그럼 오늘은 찐학번 테스트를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다. 당신은 땡땡 학번으로 태어났어야 했다. 내가 대학에 간다면 몇 학번이 가장 잘 어울릴까? 이름하여 찐학번 테스트.
멘트 보니까 군 아영으로 시작하는 학번 나오겠다 이응이응.
루코는 원래 신세대거든요? 한 17까지 봅니다. 17학번까지 봅니다. 저 완전 신세대이기 때문에 17학번까지 봅니다. 시작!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거 뭐냐? <laughs> 아니야! 방금 사랑스러워 아니었어. 핫이슈 아니지 않았어? 사랑스러워는 이거지. 와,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거고 나 핫이슈였어. 음이 핫이슈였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이슈 호! 내 모든 거 하나하나 핫이슈 모두 다 take control take control. 전공 과목 학점이 B를 받았다. 잘 받았다고 생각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맞지? 이거 틀이야? 왜? 바뀌었어요? 언제 바뀌었는데요, 님들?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 처음 들어보는데? 다음, 팀플에서 주로 내가 담당하는 역할은 PPT. 날먹 PPT. 자료 조사까진 한다. 다음, 웃음을 뜻하는 다음의 표현 중 가장 익숙한 것은? 크크크크. 이거는 많이 쓰지. 히히 나 이거 많이 쓰긴 한데 그래도 크크크크 하겠습니다. 히히 약간 머쓱하게 웃을 때 이런 거 아닌가? 히히 약간 이렇게. 이 웃음은 진짜 88 아저씨들. 우리 엄마가 쓴다. 우리 엄마. 준아 밥 꼭 챙겨 먹고 조심히 들어와. 웃음 웃음. 내가 생각하는 서울 최고의 hip place. 요즘은 여러분 거기입니다. 을지로, 힙지로. 없냐 왜 또? 이거 만든 사람이 카페에서 시끄럽게 떠드는 사람들을 본다면? 혼자 있는 건가? 그러면 이어폰을 꽂는다? 다른 카페로 옮기기에는 커피값이 아깝고, 그리고 가서 조용히 해달라고는 말 못하고, SNS는 인스타 스토리 정도에는 올릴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여보세요 다음에 올 말로 적당한 것은 나 아직 안 불렀다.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거기 누구 없어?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 00년생까지는 여보세요 나야가 국룰이지. 대학생활에서 꼭 해봐야 하는 경험은 CC. CC는 해야지. CC는 딱 한 번만 해봐야 돼, 한 번. 두 번부터 조금 힘들어져. 저는 CC 한 번밖에 안 했습니다. 교수님과 연락해야 할 때 당신의 방법은? 메일을 보낸다. 어떻게 얼굴을 보고 말합니까, 교수님과. 그 눈 마주치면 저 돌되거든요? 절대 안 돼요. 카톡은 약간 가벼운 느낌이고. 아, 요즘 그런 애들이, 요즘 근데 그거 있대. 어떤 신입생인가 봐. 신입생이 단톡방에서 뭘 물어봤나 봐. 교수님이 응 이렇게 대답을 해줬대. 그 학생이 어 알았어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패기롭고 <laughs> 멋있다고? 이제 저런 친구가 가가지고 어 이곳인가? 내가 있어야 할 곳이 막 이러면서 이제 단톡방에 올리고. 응? 1년 중 가장 기대되는 달은 7월 종강! 12월 종강! 종강의 12월 종강 종강. 자! 여러분 저 몇 학번 나올 것 같아요? 결과 확인. 아! 02야! 02학번이라니! 나 02 때 초등학교 입학했어. 뭔 소리야? <laughs> 참. 어이없네. 뭐 준대. 아스파. 야, 옷 이쁜데, 근데? 옷 맘에 드냐고요? 여러분, 루코티가 더 예쁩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찐 학번 테스트를 했는데요. 02학번 나왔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는 테스트를 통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저는 02학번 나왔어요. 그러면 유빵. 12월 16일에 루후드 출시합니다. 기간은 2주 동안, 가격은 59,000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엑스라지까지 있고 그리고 오버핏. 마우드랑 사이즈 똑같은 겁니다. 많이 사주세요.